자, 중앙일보 단독 윤석열이 문 혼밥 때리며 외교, 국방, 경제 모두 실패한 정부 이딴 소리를 했습니다. 혼밥을 때려? 자, 진짜 대통령이 쓰는 말 참 경박하죠. 예, 이런 게 무슨 대통령입니까? 윤석열이 문재인 정부는 외교나 국방, 경제적으로 모두 실패한 정부다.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 전기료 인상 압박이 커지는 등 국민 생활을 힘들게 했다는 대화를 나누던 과정에서 나왔다. 탈원전 정책으로 전기료 인상 압박이 커져? 첫 번째부터 일단 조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원자력입니다. 맨 밑에 게. 원자력에서 생산하는 전기양은 거의 똑같아. 모든 정부가 이 쓰레기들아. 문재인 정부 들어서 그러면 탈원전 했으면 원전에서 생산하는 게 뚝뚝뚝뚝 떨어졌어야 될 거 아니야. 똑같잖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 내려가는 건 고장난 거 멈춰서 수리하고 다시 가동하면 올라가고. 뭔 헛소리 하는 거야. 원전에서 생산하는 전기는 이명박 박근혜 때 문재인 때 똑같아. 자, 탈원전 때문이 아니라는 건 일단 아셨죠? 이걸 보고도 탈원전 때문에 한전이 적자를 봐? 쓰레기들 진짜. 자, 그리고 혼밥 때리며 외교 망했다? 무식한 인간이 저게 윤석열 저거 진짜 아주 확 그냥. 얘네들이 얘기하는 혼밥이 이 사진입니다. 혼자 밥 먹지도 않았지. 김종국 여사랑 노영민이랑 우리끼리 먹은 거예요. 우리끼리. 우리끼리 먹었는데 의전을 못 받았다면서 홀대 외교 어쩌고 저쩌고 지랄 발광을 했었다. 자, 이 당시에 있었던 칼럼 같은 게 있는데요. 중앙일보입니다. 한우덕이라는 사람이 쓴 문재인의 혼밥 사진은 왜 비난을 받아야 했는가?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 사진이에요. 자, 중국을 국빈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이 혼밥했다고 비난할 때 자주 등장하는 사진. 의전 홀대의 상징처럼 되었다. 베이징의 평범한 식당의 아침 식사를 먹은 겁니다. 유타오라는 걸 먹은 건데요. 그런데 중국 미디어에서는 이 사진이 한국 대통령이 서민적인 모습을 보였다며 긍정적인 측면이 강조된다. 중국에서 인터넷에 문재인을 치면 연관 검색어로 문재인의 아침 식사가 등장할 정도다. 똑같은 사진인데 중국에서는 중국인의 마음을 움직인 장면으로 비치는 데 반해 정작 한국에서는 혼밥의 외로움으로 비난받는다. 왜 그러겠어? 기레기 니들이 만든 거 아니야. 니들이. 기레기들이 만들고 국민의힘이 쳐 때리고. 중국인들은요 좋아했다고요. 서민적이다. 중국인들 서민들이 먹는 아침 식사를 한국의 대통령이 와서 이렇게 소박하게 먹더라. 자, 이렇게 문재인을 치면 문재인 아침 식사 사진이 나오면서 중국인들이 아주 좋아했어. 홀대, 혼밥, 혼밥 먹은 적도 없고 우리나라 언론이 그렇게 갈겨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 보십시오. 왕이 외교부장이 문재인 대통령 팔을 툭툭 쳤다는 거예요. 요렇게. 이게 무례라고 발광들을 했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트집 잡고 공격하던 기레기 놈들. 윤석열이 개망신 당했을 때 무엇을 했냐?
그리고 이 당시로 돌아가 봐야 돼요. 이 당시에 왜 문재인 대통령이 갔냐. 그리고 중국에서 국빈 방문을 했는데 엄청나게 환대해주지는 않은 것도 맞습니다. 왜 그랬냐? 박근혜가 사드 배치하는 똥을 싸질러 놔서 중국하고 관계가 아주 안 좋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임기 초반에 중국에 갔습니다. 그러니까 사이가 엄청 좋을 때 간 게 아니야. 누가 똥 쌌어? 박근혜가 똥 쌌다고. 그 똥 치우러 간 거야, 문재인 대통령이. 그래도 국빈 방문이라는 대접을 했어. 그런데 국빈 방문인 것 치고는 엄청난 환대를 해주진 않았어. 환대를 못 해주지. 중국인들이 화가 잔뜩 나 있는데 환대를 해주겠어? 너무 환대해줘도 안 되는 상황이었다고. 이 멍청한 기레기들아. 무례했다고 시비 걸고 난리 난리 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있었습니다. 폭행당한 기자를 기레기라고 공격한다. 기자 폭행이 있었습니다. 기자 폭행. 자, 의전 문제가 혼밥, 기자 폭행, 왕이 중국 외교부장의 무례, 베이징에 있었던 리커창의 식사 거부, 뭐 이러면서 홀대 외교, 뭐 등신 외교 난리 난리 쳤었어. 자, 기자 폭행도 있었는데 요것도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리고, 그런데 이 인간 중앙일보의 기자라는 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와대는 솔직하지 못했고 외교부는 역량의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게 필자의 판단이다. 지금 윤석열 정부의 외교에 대해서는 이 인간이 어떻게 얘기할지 매우 궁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말을 합니다. 이렇게 까는 인간도 이런 말을 해요. 이번 방문은 말 그대로 얼음을 깨는 여행이 목표였다. 얼어붙었던 양국 관계, 끊긴 정상외교를 복원시키는데 일차적인 목적이 있었다. 그래서 다소 의전상 무리가 있어도 진행했을 것이라 믿고 싶다. 일각에서는 이를 두고 굴욕이라고 말할 수 있다. 굳이 머리 숙이고 들어갈 필요가 있었느냐는 주장이다. 그러나 현실은 냉혹하다. 이웃나라, 그것도 정치 경제적으로 협력이 필요한 나라와 언제까지 담을 쌓고 살 수는 없지 않겠는가. 그들과 척지고 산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란 말인가. 기레기 놈들아, 니들도 알고 있었잖아. 이거잖아. 얼음을 깨는 여행. 누가 얼렸어? 누가 얼렸어? 박근혜 걸렸잖아. 전승절 참가하더니 사드 배치한 게 박근혜잖아. 그러니까 무리가 있어도 갔어야 되는 거야. 국익을 위해서. 그리고 굴욕 외교도 아니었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중국에서도 문재인 대통령 온다고 무지하게 환대하면 중국인들한테 욕먹는 상황이었다고. 박근혜가 사드 배치한 것 때문에. 멍청한 인간들아. 뭐가 뭔지도 모르고 이씨. 청와대는 의전 논란에 하나하나 변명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수모를 당하더라도 한반도 평화관리와 경제 운영을 위해 가야 했다라고 자신 있게 설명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하는 대통령실이 청와대가 어딨어, 이씨. 이래기 새끼 진짜. 국정을 책임지고 있는 대통령으로서 무거운 결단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을 어떻게 하니? 어? 그러면 중국이 수모를 줬다 이렇게 인정하는 꼴이 되는데 멍청한 기레기야. 그래서 간 거잖아. 너도 알고 있잖아. 이거를 표현해야 된다고? 일각에서는 평창올림픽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바람에 잃은 게 많다는 지적도 나온다. 자, 이 당시에 중국 방문에서 얻은 게 졸라게 많아.
근데 평창올림픽 때문에 잃은 게 많다는 지적. 야, 니들이 기레기 놈들아. 윤석열이 일본 가고 윤석열이 미국 가서 온갖 거 다 퍼주고 일도 못 얻어왔을 때 니들은 잃은 게 많다 이런 얘기 하니? 영어 잘한다 이 쓰레기 같은 인간들아. 물고 빨고 이 개 같은 것들. 니들이 매국노야 기레기 놈들아. 언론 놈들아. 그래 놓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번 방문은 어느 쪽으로 보느냐에 따라 기대 이상의 결과를 냈다고도 볼 수 있다. 얼음을 깬 게 가장 큰 성과다. 정상외교도 복원됐다. 경제 일선에서도 변화가 감지된다. 의전 문제로 성과가 흐트러지는 건 안타까운 일이다. 니들이 의전 문제로 시비만 안 걸었어도 아무 일 없었어. 혼밥이니 뭐니 이렇게 말 만들어내지 않았어도 좋은 성과 있었다고 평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외교였다고. 자기들도 알아요. 자, 기자 폭행 문제가 계속 나오는데 이 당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기사입니다. 문 대통령 육십팔 점 육 퍼센트로 하락. 육십팔 점 육 퍼센트로 하락했대. 굴욕 외교 논란, 기자 폭행 파문 영향이래. 그것 때문에 하락한 게 육십팔 점 육 퍼센트야. 굴욕 외교에서 육십팔 점 육 퍼센트랜다. 이런 게 기레기 새끼들이 아니면 누가 기레기라는 거야. 굴욕 외교를 하고 기자 폭행 파문이 생겨서 지지율이 육십팔 점 육 퍼센트로 하락했어? 니들만 그렇게 생각하고 온 국민은 문재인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문제를 만든 건 누구? 언론사, 기자들, 니들이잖아. 자, 취재진 보호 못한 청와대 대응 도마 위에 한국일보 기사인데요. 한국일보 기자가 중국 경호원에게 폭행을 당하는 일이 벌이, 벌어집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도 우리가 알아야지 돼. 모르잖아. 한국 취재진이 십사 일 중국 경호층 집단 구타당하는 초유 사태가 발생했다. 자국 국민을 보호하지 못한 청와대의 대응이 도마에 오르고 있다. 청와대가 소통을 강조하며 경호의 수준을 낮추는 열린 경호를 표방했지만 과연 대통령과 국민의 안전 모두 지킬 여력이 되는지 의문이 제기된다. 기레기 새끼들. 말하는 꼬라지 봐라 이거 진짜. 한국 취재진은 중국 측 일방적 진행에 문제를 제기했대요. 자, 중국에서 하는 행사잖아. 중국이 하라는 대로 해야지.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야. 근데 니들이 뭔데 문제를 제기해. 중국 측은 전날 한중 비즈니스 포럼을 취재하기 위해 포토라인에서 대기하던 우리 취재진을 강압적으로 철수 요구하는 헝합한 분위기를 연출했대요. 이후 취재진과 청와대 춘추관 측에 청와대 경호처에 물리적 충돌 징후가 보이니 신경을 써달라 얘기했음에도 중국 경호팀이 매우 협조적이다 말만 되풀이했다. 보세요. 포토라인에서 대기하지 마라. 여기서 대기하지 마라. 여기서 취재하지 마라. 중국 경호원 측이 계속 얘기했는데 이 기레기 놈들이 말을 처처 안 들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한국 기자들에 대한 폭행이 모두 대통령 지척거리에서 발생한 점도 충격적이다. 한국 취재진은 한중 무역 파트너십 개막 행사에 참석해 국내 기업 부스를 돌던 문 대통령을 뒤따르다 일 차 폭행을 당했고 스타트업 부스로 이동하던 문 대통령을 따라가다 이 차 폭행을 당했다. 당시 문 대통령과 경호원은 부스 내부에 있어서 상황 파악하지 못했다고 한다. 두 차례 폭행 상황에서 우리 취재진은 전혀 보호받지 못했다. 청와대는 행사장 내부 복잡했고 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를 경호하기 위해 경호 인력이 분산된 상황에서 대통령 경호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는 입장이다. 하지만 국빈 방문 수행단에 포함된 취재기자에 대한 기본적 경호가 전무했다는 점에서 청와대 책임론이 불가피할 전망이다. 청와대 경호팀이 왜 기레기 놈들을 경호 처하고 있냐고. 청와대 경호원들이, 국민 세금 받고 간 경호원들이 왜 니들을 경호를 하고 앉아있냐? 이때 상황은요, 중국이 거기 대기하지 마라, 거기서 취재하지 마라 얘기했는데 말 처 안 듣고 중국에서 갑질 처하다가 처처 맞은 겁니다. 아셨어요? 이래놓고 국빈방문 수행단에 포함된 취재기자에 대한 기본적 경호가 전무했다. 뭐 하자는 놈이야? 청와대 경호팀이 기자를 경호해? 이렇게 선민의식에 개쩔어 있는 기레기 놈들이 주최 측에서 하라는 대로 움직이지 않고 지들 멋대로 움직이다가 충돌이 벌어진 겁니다. 목덜미를 잡혀서 넘어진 거예요. 쳐 맞은 것도 아니야. 대통령이 왜 경호를, 기자들을 경호를 안 해주냐. 이런 소리를 하면서 언론에 혼밥이니 홀대 외교니 온갖 저주를 퍼부은 겁니다. 이 기레기 놈들이요. 지들이 말 처 안 듣고 중국까지 가서 공산주의 국가인데 그것도 박근혜가 똥 싸질러 놔서 분위기도 안 좋은 상태에서 그거 풀로 억지로 문재인 대통령이 갔는데 거기서 처 갑질을 하다가 지들이 제재당하고 빡쳐가지고 혼밥이니 홀대외교니 이딴 개소리를 계속 쓴 게 이 기레기 새끼들이라고요. 그런데 그런 내막도 모르는 이 윤 돼지 같은 놈은 문재인이 혼밥 때리며 외교, 국방, 경제를 모두 실패했어? 야, 문재인이 실패한 건 바로 너 뽑아놓은 거야. 너 뽑아놓은 거. 이거 하나밖에 없어. 이씨. 이런 인간한테 문재인 대통령이 이딴 취급을 받는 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외교 잘했고 국방 잘했고 경제 잘했어. 너 뽑은 거 하나 때문에 우리가 문재인을 원망하는 거야. 그것 빼곤 다 잘했어. 뭔 개소리 하는 거야. 코로나 시국 때 전 세계에서 한국 잘한다, 한국만 바라보고 있었다고. 너 뽑은 거 하나, 그게 천추의 한이라서 우리가 문재인을 아직도 원망하고 있는 거라고. 그것 빼곤 다 잘했어. 근데 네가 뭔데 혼밥을 때려? 천박한 입을 그냥 찢어버릴까 보다. 씨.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전직 대통령한테 혼밥을 때린다는 표현을 쓰니? 이런 인간을 검찰총장 시킨 문재인이 원망스러운 거야. 나머지는 다 잘했어. 나머지는 이보다 잘할 수 없다 싶을 정도로 잘했다고. 자기 뽑아준 대통령한테 저딴 소리를 찍찍 갈기는 이런 인간한테 우리가 당하고 있는 게 돌아버리겠어 진짜.